오늘은 Flextudio의 AI 자동 생성 기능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Workspace 메뉴에서 시나리오를 하나 생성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한 메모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들려는 메모장은 메모를 모아서 볼 수 있는 페이지와 메모를 작성하는 페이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러가지 컨트롤을 추가하여 메모장 디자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텍스트 컨트롤을 추가하고 메모라고 입력합니다. 이 텍스트 컨트롤의 크기를 바꿔줍니다. 이후 레이아웃을 하나 추가합니다. 추가한 레이아웃의 제목과 내용이 나타날 컨트롤들을 추가합니다. 컨트롤이 추가되었으면 컨트롤 이름을 각각 제목과 내용으로 바꿔줍니다. 디자인을 조금 수정해 보겠습니다. 레이아웃 이의 배경색을 추가하고 패딩 값을 넣어줍니다. 버튼에 새 메모라는 버튼명을 달아줍니다. 이어서 다음 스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눌러 두 번째 스텝을 생성합니다. 레이아웃에 텍스트 컨트롤을 추가하고 이름을 새 메모로 바꿔줍니다. 텍스트의 크기를 조정해줍니다. 유저에게 제목과 내용을 입력받을 컨트롤을 추가할 차례입니다. 원하는 컨트롤 디자인을 클릭한 후 컨트롤명을 제목과 내용으로 바꿔줍니다. 내용 부분의 크기를 수정해줍니다. 스텝 이의 버튼에 저장이라는 이름을 달아줍니다. 이제 AI 자동 생성을 통해 컨트롤의 데이터를 연결하고 이벤트를 자동 생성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이의 레이아웃 일의 데이터 연결을 활성화시켜줍니다. 그리고 데이터 용도를 신규 입력으로 바꾼 뒤 카테고리를 지정해줍니다. Flextudio의 AI 자동 생성 기능은 컨트롤명을 기준으로 컬렉션 키를 자동 생성합니다. 에이아이로 디비 연결하기를 체크한 뒤 추가를 누르면 디비 내의 테이블을 자동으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벤트 생성 여부에 체크한 뒤 다음을 누르게 되면 저장, 수정, 조회, 삭제 이벤트까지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벤트, 서비스, 에스큐엘문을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성된 이벤트를 바로 연결해 봅니다. 이제 자동 생성된 것들을 활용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일의 레이아웃 이의 데이터 연결을 조회로 활성화시켜줍니다. 카테고리를 스텝 이의 카테고리와 동일하게 입력한 뒤 컬렉션 키 자동 연결을 눌러줍니다. 이제 자동으로 만들어진 이벤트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스텝 일의 스텝 이벤트 사용을 활성화한 뒤 이벤트 설정을 해줍니다. 새 메모 버튼을 누를 때 화면이 넘어가게 설정해줍니다. 저장 버튼을 누를 때 만들어진 이벤트가 실행되게 설정해줍니다. 디버깅 화면에서 개발이 잘 완료되었는지 볼 수 있습니다. 새로 입력한 메모가 잘 저장되고 조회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Flextudio의 AI 자동 생성을 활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개발에 활용하여 효율성과 편의성을 함께 높여보세요.